이슈체크 시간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비대면 범죄인 보이스피싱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피해 금액도 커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보이스피싱 수법이 교묘해지고 지능화되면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피해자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 박철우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이스피싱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범죄가 더 교묘해지고 피해 사례도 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범죄는 코로나19 장기화로 더 활기를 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활동에 제약을 받으며 비대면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늘었기 때문인데요. 이들은 불특정 다수에게 전화를 걸어 금융기관을 사칭하는 등 피해자들을 속인 뒤 돈을 편취하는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070 인터넷 전화번호를 010 국내 번호로 바꿔주는 이 중계기를 중국에서 들여와서 이 범죄에 악용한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네, 중계기를 이용하면서 수법이 더 교묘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 조직원 99명이 검거됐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수법의 보이스피싱 범죄인지 알고 싶습니다.
네, 말씀대로 지난 3월 김민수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 조직원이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네. 네.
20대 취업 준비생이 보이스피싱 범죄에 속아 모아둔 돈도 잃고 급기야 자살까지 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교묘해진 보이스피싱 조직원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070 인터넷 전화번호를 010 휴대전화번호로 바꿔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이 번호를 바꾸려면 이 VoIP라는 그 게이트웨이, 일명 중계기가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이 중국 등 해외에서 인터넷 전화를 이용해 국내에 있는 이 불특정 다수에게 전화를 할 경우 휴대전화에 표시되는 발신 번호가 국제전화 또는 인터넷 번호로 확인돼 전화를 받지 않거나 보이스피싱으로 의심해 전화를 끊어버리죠.
네.
이에 중국 등 해외 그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사용하는 인터넷 전화를 국내 휴대전화 번호로 바꾸어 표시되도록 중계기를 설치해 운영하는 방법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경찰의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경찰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중계기를 차량에 싣고 이동을 하면서 경찰 단속을 피해왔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이 중계기를 어떻게 국내로 들여왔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또 중계기를 이용할 경우 원룸이나 사무실 등에 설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운영됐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운영됐나요?
네, 이 보이스피싱 조직은 중계기 부품을 중국에서 국내로 들여온 뒤 다시 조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피스텔이나 이 원룸이 아닌 승합차에 설치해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운영을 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승합차가 하나의 작은 기지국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네, 굉장히 치밀하고 교묘해지고 있는데요. 피해자와 피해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피해자 중에는 검사를 사칭하며 위조된 공문서를 보여주고 이 바꾼 전화번호와 악성 앱을 이용하는 수법에 속아 주택담보대출 등을 받아 7억 원을 건네준 사례도 있었고요.
네.
한 부부의 경우 남편의 돈 관리를 부인이 맡아서 했는데 이 조직에 속아 9천만 원의 돈을 한 번에 송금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 인터뷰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수사 목적으로 범인 검거를 위해서 그래서 계좌 추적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이래 하니까 지금 생각하면 이거 참 얼토당토 안 한 건데.
지난 19년 1월부터 올해 5월까지 300여 명의 피해자로부터 70억 원의 피해 금액이 발생했는데 경찰은 보이스피싱 콜센터 4개 조직, 상담원 등 31명을 붙잡아 이 가운데 21명을 구속했습니다.
네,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피해 규모가 굉장히 큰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반부패 수사대는 고위 공무원 등의 비리를 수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수사가 이루어졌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가 축소되면서 올해 2월 부산경찰청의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가 출범했는데요.
네.
일종의 경찰 내 특수부 역할인데 권력형 비리 수사가 아닌 보이스피싱 범죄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김이 빠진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특히 LCT 수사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지만 반부패 경제수사대가 내놓은 건 전화 금융 사기단 검거입니다. 출범한 지 석 달이 흘렀지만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죠.
네.
여기에 부산 지역 공직자의 새로운 투기 의심 사례는 한 건도 밝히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범죄의 소탕도 중요하지만 권력형 비리를 위해 출범한 수사대 본연의 임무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박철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